일단 alt들이 계속해서 좀 너무 국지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alt들의 저점 다지기는 연일 이어지고 있고, 다만 alt의 특징은 상승 구간이 총 100%라면 상승 구간은 그 와중에 한 1.5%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100일을 투자하게 된다면 그 중에 하루 반나절, 하루에서 이틀 정도만 상승 구간이란 얘기죠. 다만 그 하루 이틀의 상승이 어마무시하게 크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따라서 조금 특히나 alt 같은 경우에는 지루하시겠지만 요 구간을 기다리지 못하시면 전부 다 아쉬운 투자의 아픔만을 남기게 될 겁니다. 따라서 alt들이 급등하는 그 아주 짧은 구간, 백분율로 하면 1.5%밖에 되지 않는 아주 크고 강력하고 또한 짧고 굵은 alt의 상승을 기약 없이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